미결수 영계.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서 20절. 그리스도께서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노아 때 순종치 아니하여 육신 심판받고 죽은 자들 영은 영계 영옥에 갇혔다. 구약 끝나고 신약 새 시대가 시작되니 예수님은 영옥에 가서 옥에 갇힌 고통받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 이때 믿고 나온 자는 옥에서 나왔다. 이들은 노아 때 심판받은 자들의 영들이었다. 2400년 동안 옥에서 고통받고 살았던 것이다. 영의 세계는 천층만층이다. 육이 행한 대로 그 단계로 영이 간다. 세상의 곤충, 생물, 육지동물, 식물, 사람들은 모양대로 그 급수대로 종류대로 모여 그 차원에서 살아간다. 영계도 그러하다. 영계 가서 보면 지상 세계 사람들이 살 듯 행한 대로 천층만층 살아간다. 하나님을 안 믿은 자, 제대로 못 믿은 자, 구원받지 못한 미결수 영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다. 지옥으로 가지 않은 미결수 영들은 지상 영계, 각종 영계 가서도 배우고 행해야 한다. 특히 육신이 살았을 때 자기 영을 완성하지 못하고 제대로 형성 못한 영들이 이곳에 거한다. 반면 육이 죽어서 영이 의를 행하고 배우고 행하여 영이 변화되면 더 좋은 대로 차원 높여간다. 그 주관권에서 더 충성하고 변화되면 더 좋은 대로 가게 된다. 결국 완성한 영은 천국으로 가게 된다. 하나님은 공의로 육도 영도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애굽 고역 400년 끝나고 다음 시대가 되어야 구원자 모세를 보내서 구시대에서 나오게 하셨다. 이와 같이 영계도 때가 되어 다음 시대가 되어야 구원자가 구원의 복음을 전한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사망과 고통에서 나오게 된다. 육계에서도 영계에서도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래야만 영원한 지옥을 면하게 된다. 오직 주 하나님 성령이시다. 구원받으면 영원토록 그 영이 천국 혹은 황금 천국에서 살게 된다. 이를 위해 매일 충성으로 맘과 뜻과 목숨 다해 행하면서 하나님 성령 성자 구원자 사랑함을 낙으로 삼고 살아야 한다.